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입니다. 오늘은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이전에 한번 설명을 해드렸던 현장인데요. 오늘의 현장이 다섯 번째 동인데요. 총 열네 개 동에 백십이 세대로 예정되어 있는 대단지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사억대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주금은 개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생애 최초 기준 최저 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고요. 어, 오늘의 집 간단하게 위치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운정역, 야당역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도보권 십 분 내로 다 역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월 달에 오픈하는 스타필드 빌리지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을 정도의 위치니까요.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풀옵션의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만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입구 현관 이동해서 오늘의 집 차근차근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모습입니다. 정면에 삼연동 슬라이드 문이 화이트 프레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측편에는 두 칸의 키 큰 장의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 칸은 미드웨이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 시에는 용모 체크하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단에도 간단하게 수납 가능한 수납장 제공드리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세 칸의 키 큰 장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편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현관 바닥은 아이보리 톤의 깔끔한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입구 디딤석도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줄눈 시공 정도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을 지나 들어오면요, 복도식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중문 좌측에 위치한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은요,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백삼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 라인의 폭은 삼 미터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광 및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이중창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 상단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도 잘 되어 있습니다. 삼 번 방에는 수납 공간이 두 곳이 있는데요. 창문 좌측편에 위치한 수납 공간입니다. 이쪽에 간단하게 시스템장 정도 설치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구 우측편에 위치한 수납 공간인데요. 많은 옷들 수납 가능할 만큼 넓은 장이 제공되고 있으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은 삼 번 방 건너편에 있는 이 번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번 방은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육백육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라인의 폭은 삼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채광 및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이중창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상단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번 방도 삼 번 방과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삼 번 방과 마찬가지로 많은 옷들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매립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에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또한 각방 온도 조절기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집 굉장히 알찬 게 복도 라인에 팬트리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양옆으로 팬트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좌측편에 위치한 팬트리 공간이고요. 여기에는 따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넓은 공간감을 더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 천장에 등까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팬트리장입니다. 이쪽에는 시스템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환기창 및 천장에 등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팬트리 라인을 지나서 좌측편에 위치한 메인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변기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위쪽으로 조적 선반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장 및 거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은 샤워 부스로 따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없이 관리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 한쪽으로는 선반처럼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매립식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건너편에 위치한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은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이백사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옆라인의 폭은 이천칠백이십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 방과 마찬가지로 매립식 붙박이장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채광 및 환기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를 쭉 와서 보시면은 좌측편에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건너편에 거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거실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사천오백이십의 넓은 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의 폭은요, 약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의 벽면은 양측이 똑같기 때문에 소파는 어디로 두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고, 폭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성향에 맞게 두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소파가 놓여있는 이쪽 부분을 보시면은 우측편에 비디오 컨트롤 패드 및 각방 온도 조절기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천장을 보시면은요, 기본적으로 실링 팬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노출되는 등 없이 매립등으로 해서 분위기 있는 거실 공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상단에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도 대용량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한쪽으로는 전열교환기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집 바닥은요, 광폭 타일 느낌의 스톤마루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은 원형 식탁이 있는데요. 이 식탁은 기본 제공이 아니니까요. 고객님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다른 식탁 두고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측편을 보시면은 이렇게 진열할 수 있는 진열장 공간과 밑에 수납 공간 간단하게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좌측편으로 많은 물건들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제공되고 있는데요. 거의 한 삼 미터 정도의 넓은 식탁 제공되고 있고요. 한쪽으로는 싱크볼과 수전까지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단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끝쪽 칸에는 로봇 청소기 자동 직배수 모델 설치 가능하도록 배관 및 가구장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삼 구 인덕션 하이라이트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상단에 후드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싱크볼은 가장 인기가 많은 사각 싱크볼 잘 준비가 되어 있고 거위목 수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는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도 문제 없겠고요. 싱크볼 좌측 하단 쪽에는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광파오븐 기본 옵션 제공되고 있고 밥솥 놓을 수 있는 밥솥 공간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하드웨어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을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보셔야 될 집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이런 부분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냉장고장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냉장고 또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의 수납장도 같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탁실 그리고 보조주방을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가구 느낌이 나게끔 이중문을 설치해 놓은 모습이고요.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 문이 하나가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지금 보조주방까지 지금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워시타워 보이고요. 그리고 워시타워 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본 옵션이고요. 그냥 몸만 들어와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주방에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가스 화력도 좀 아쉬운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렇게 보조 주방 쪽에는 이 구 가스 쿡탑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조 주방답게 조그마한 싱크볼과 수전 제공되고 있고, 그 뒤편으로는 환기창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워시타워 장 뒤편으로 해서 문이 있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세대는 테라스 세대이기 때문에 테라스가 설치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다 안내해드렸는데요. 어, 주방이 정말 알찬 것 같습니다. 다음 마지막 공간인 안방 안내해드리러 이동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집 마지막 공간인 안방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삼백구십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 라인은 삼천사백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거의 정사각형 느낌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상단 쪽으로 엘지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안방은요, 기본적으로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가는 쪽에 화장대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거울도 사각 거울이 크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조그맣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하단에도 수납 공간 여유롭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화장대를 지나면 드레스룸 공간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 제공되고 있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거울 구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한쪽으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수납장이 있는데요. 액세서리 장으로 활용을 하시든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의 한쪽 공간에도 이중창으로 해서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안방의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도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양변기와 세면대 잘 준비가 되어 있고, 부부욕실에 있는 양변기 또한 일체형 비데 옵션 제공되니까요. 그 부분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의 선반과 그 위쪽으로 해서 거울 및 수거 수납장, 부부욕실에는 욕조까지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욕조뿐만 아니고 고급 수전도 잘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은 처음 들어왔을 때 정말 공간을 알차게 사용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점점 날씨가 더워지죠. 매해마다 뭐 최고 온도를 경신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는 각방 에어컨은 어느 정도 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현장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늘 현장이 더 돋보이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지금 분양 완료된 그 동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호불호가 갈릴 타입이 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완판 분양이 됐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동보다는 여기 동의 구조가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집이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예쁘면서 좋은 집들이 많이 좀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이 너무 멀다 보니까 이 파주 지역을 선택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좀 어쩔 수는 없겠지만, 그 외적으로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집을 분양을 받던 안 받던 그걸 제하고라도 어 한번 꼭 한번 들려서 이런 집들 보시면서 여러 가지를 좀 느끼시고 내 집 마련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집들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장마 전에 꼭 방문하셔서 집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이쁘고 좋은 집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더 많은 영상, 더 많은 현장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